모든 통화 녹음을 증거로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오늘은 개인 사생활 침해, 통신비밀보호법에 관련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휴대전화에서는 통화가 자동으로 녹음이 되고 몰카처럼 다른 사람의 신체 은밀한 부분을 찍는 것도 아니고 직장 내 괴롭힘, 부동산 계약할 때 무고, 갑질 등에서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장치로 음성 녹음, 통화 녹음을 생각들 많이 하시죠. 자, 불법이 될 수 있다는 생각도 안 하고 그 처벌이 얼마나 큰지도 잘 모르실 텐데 불법 녹음으로 고소를 당하게 되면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으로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더욱이 해당 규정은 벌금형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일단 유죄 확정을 받게 되면 실형 또는 징역형의 집행유예형 이상의 형을 선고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통신비밀보호법 제십사 조 제일 항에서 누구든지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거나 전자장치 또는 기계적 수단을 이용해서 청취할 수 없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녹음 현장에서 대화 당사자로 있으면 녹음을 해도 되겠지만 대화 상황에 없으면서도 몰래 녹음하는 형태, 이른바 도청으로 간주해서 처벌 대상이 되게끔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형사소송에서는 위법 수집 증거의 증거 능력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불법 녹음한 증거는 아무리 사인 간의 불법적인 형태로 취득했다 하더라도 피고인의 유죄 인정의 증거로 활용될 수가 없습니다. 아까 뭐라 그랬죠? 통비법에 누구든지라고 돼 있어요. 누구든지. 따라서 수사기관뿐만 아니라 사인들도 그 해당되는 규정의 적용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자, 민사소송에서는 위법 수집 증거여도 판사의 재량에 따라서 소송의 승패 인정의 근거 자료로 활용될 여지는 있겠습니다. 나를 보호하려고 한 녹음이 위법한 증거가 돼서 오히려 나를 공격하는 수단으로 쓰이기도 한다는 사실, 이쯤에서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녹음 증거가 제일 많이 쓰이는 곳이라면 이혼 소송을 빼놓을 수 없겠는데 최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남편 A씨가 아내의 외도를 의심해서 외장 하드디스크 형태의 녹음기를 미리 설치를 해놓고 세 차례에 걸쳐서 아내의 통화 내용을 몰래 녹음하고 청취한 혐의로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그리고 자격정지 일 년도 함께 받은 사실이 있죠. 나를 보호하기 위한 방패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증거를 수집할 때는 불법적인 요소를 피해서 제대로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특히 지난 팔월 일명 통화녹음 금지법이 발의되면서 개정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커졌었고 해당 발의는 여러 가지 이유로 결국 철회되었죠. 일상에서 크고 작은 다툼이 많아지고 그 증거를 확보하려는 노력이 많아지는 시대에서 주거 침입을 하거나 불법 녹음 등의 행동으로 증거는커녕 나를 지키는 방패가 오히려 나를 공격하는 날카로운 창이 돼서 돌아오는 경우가 있다 이거죠. 혼자 힘들게 불법적으로 증거 수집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와 상담하시고 제대로 된 증거 수집으로 억울한 상황을 피하시기 바랍니다.